야구장
관중석.
응원.
관중 앞에 춤추는 사람.
야구장 앞에 야구장.
형이 맨날 보는 거 춤추는 사람. 형이 맨날 보는 거 춤추는 사람. 형이 맨날 보는 거 춤추는 사람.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바로 고요 속의 외침!
날아다녀.
어?
커피. 커피.
여기 핸디캡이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의 오늘 이 식기가 결정이 돼요. 이 종류 사이즈별로 이렇게 있죠. 7문제 이상 맞히면 국그릇에 드실 수가 있어요. 5문제까지 밥그릇, 3개 이하로 맞히면 간장 종지그릇. 자, 준비.
하나, 둘,
스타트!
둘, 셋!
야구. 야구. 상, 상. 3개 이상.
야구.
상.
야구장.
삼관왕 이상. 삼관왕 이상.
어?
야구.
이제 본성 나옵니다.
야구. 트로피.
야구 트로피.
3개 이상.
트리플 크라운. 삼관왕.
정답! 정답!
부산. 날아다녀. 부산. 노래.
조개.
노래.
태종대.
부산 노래.
어?
야구장 부산 노래.
어?
야구장 부산 노래.
부산 조개. 어.
부산 노래 뭐야?
어.
대표 부산 대표 노래.
어?
야구장이 제일 많이 해. 부산 날아다녀.
부산 갈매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답, 정답. 자, 두 문제 통과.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laughs> 붙어 그냥 붙어. <laughs> 남자들.
개그맨.
손
자, 통과.
이거 하지 못하겠어.
통과, 통과, 통과.
너무 어려워. 차가워. 커피. 커피. 차가운 거, 차가운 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케이.
정답! 정답! 오케이. 자, 갑니다, 갑니다. 쭉쭉 갑니다.
홈런 쳤어. 4점, 4점.
말로면.
오케이.
정답! 이거 뭐야? 쭉쭉 맞추네, 갑자기.
오, 왜 이렇게 잘해?
아, 요거, 요거.
아!
요거, 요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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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젝스키스.
아, 정답!
젝스키스.
정답! 여기까지!
아, 그러면은 이제 정훈 씨는 밥그릇에
밥그릇. 이제
네.
이제 맞추셔야죠.
바꿔야죠.
네, 정훈 씨는 밥그릇에 드실 수가 있어요.
이거 한 개 되는데 와, 진짜 와, 뭐야?
네. 네.
아, 재밌네. 보는 사람도 재밌네.
진짜 안 들려.
자, 오케이, 갑니다. 준비.
신발, 신발. 오늘 들고 온 스파이크. 스파이크.
뭐?
문구. 문구.
신발.
스파이크.
스파이크.
여기 문구, 문구.
진 스파이크. 뭐 이게 뭐야? 안 들려.
조.
돌.
선. 에.
조던.
사. 번. 타자.
조던 신발. 조던 신발. 조던.
맞는 거 아니에요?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시.
조선.
마이클 조던?
조선.
조던.
조던의.
몰라, 넘겨 안 들려.
통과, 통과, 통과. 자, 오케이.
글러브.
어?
글.
형, 나.
러브.
야구.
글러브. 글. 글, 글, 글러브.
아, 일루 글러브.
아니, 그냥 글러브.
여기 글러브.
그냥 글러브, 그냥 글러브.
야구 글러브.
아니, 아니, 그냥.
어?
글러브.
글러브.
응,
글러브.
아니, 설명을 해야지.
아니, 이거 입으로 말 쉽네.
설명, 설명.
수영.
설명하세요. 설명.
수영.
수영.
초등학교.
추신수 수영초등학교. 오케이. 오케이.
설명, 설명, 설명.
아, 설명.
설명, 설명.
야구장. 야구장.
관중석.
응원.
관중 앞에 춤추는 사람.
야구.
형이 맨날 보는 거, 춤추는 사람. 형이 맨날 보는 거, 춤추는 사람. 형이 맨날 보는 거, 춤추는 사람. 더그아웃에서 맨날 보는 거.
설명을 해요. 안 들려.
이렇게 보는 거.
보는 거. 전광판.
아니, 4명.
아니야? 뭐?
춤.
몰라, 몰라.
이 춤추는 사람.
치어리더.
그래.
아.
와. 아,
종지그릇 획득!
얘가 설명을 못 했잖아요.
아, 진짜.
네가 설명을 안 했던 거야. 네가 이렇게 하지 스파이크 맞췄잖아.
아니, 그거 말고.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예. 간다.
오케이, 간다. 차, 차.
오.
개수나무 한 나무.
진짜, 와, 이거 지압되는데?
맛있는 고기.
오.
아, 이거 게임으로 획득한 거 치고 너무 많이 주는데?
아, 이거 진짜 드리기 너무 죄송하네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먹어야 돼요?
와, 아니요, 저거 먹는 건 상관없어.
덜어 먹는 거니까.
가겠습니다.
항정살 진짜 맛있지. 아, 그래 그래. 맞아.
이거 들어야 돼. 들어야 된다고. 탄다고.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니, 사람 살리는 게 아니라 고기 살려! 고기 빼! 고기를 빼라! 고기를 빼라! 아, 숯 꺼내는 거예요? 뭐 꺼내시는 거예요?
숯입니다. 숯이에요.
어?
양념고기 수준이에요, 색깔이.
야, 진짜 목숨 걸고 구운 항정살. 저 근데 색깔이 너무.
자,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먹겠습니다. 맛있게 익었어요.
네, 다 익었습니다.
맛있다.
아, 됐어요. 아.
아, 뜨거, 뜨거, 뜨거. 소리.
오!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 우리 저희 집의 룰이어가지고, 아, 그거는 좀
아니, 뭐예요, 이거. 아, 예. 굳이 이렇게 넣어주시네. 아,
거기다가 하셔가지고.
파절이도 먹어봐요. 이거 유진이가 한 거야.
맛있다.
딱 좋네. 대호 씨가 지금 핑클파가 아니라 SES 파였죠?
맛있다.
네네.
그리고 정훈 씨가 핑클파였고.
네, 맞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아니, 아까 보니까는 약간 좀 진정성 느껴지던데요. 약간 찐팬 느낌 좀 있던데.
제가 고등학교 때 제일 좋아했던
어느 정도였는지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진짜 후배한테 처음으로 노래 외우라고 시켰던 노래가 이 Dream Come True.
근데 왜 외워와요, 후배가?
야구할 때 제가 들을 수가 없잖아요.
아.
런닝 때 후배 보고 좀 불러주려고 계속. 형이 너무 좋은데 이게 운동할 때 들을 수 없으니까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노래 좀 <laughs> 불러줘 해가지고
무슨 노래 불렀어요 그때?
그분은 운동하러 가서 노래를 부르는데.
Dream Come True.
Dreams Come True.
<laughs> 그분은 SES를 싫어했겠네요.
아니 근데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동생이 형님 이 노래 진짜 좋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해요. 그때부터 저
아.
아, 소개를 해줬구나.
좋아했었으니까. 예, 예.
아니, 오늘 그래도 약간 좀 뿌듯한 게 우리 또 첫 수학여행의 추억을 또 함께해서.
아, 우리가 영광이다.
아, 진짜.
맞아.
진짜.
제가 이 수학여행 왔는데 진짜 SES나 젝스키스랑 같이 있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맞아, 우리 때는 진짜 아, 난리였지, 난리.
예, 진짜 저희 어릴 때는 조정,
아유.
맞아, 맞아.
전사, 아, 상상을 못했어요 진짜.
전사.
이렇게 같이 밥을 먹을 줄.
아니, 나는 대호 말 맞다 나.
유진이가 저렇게 고기 구워주는 게 말이 돼?
아, <laughs>
아니 진짜,
요정.
이런 펜션에서.
아니 진짜, 아니 정말 정말 저는 고등학교 졸업한 지 한 22년 됐는데 정말 꿈 같아요 진짜. 와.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네.
좋아하는구나.
감사합니다.
아, 콩잎 진짜 맛있네. 야, 나 깻잎에서 일로 갈아탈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박수
그 정도?
그 정도야, 진짜로.
이거는 할머니가 워낙 이게 많이 파시고 이제 반찬을 많이 올라왔지만 그때 당시엔 솔직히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맨날 이것만 먹어.
맨날 이 냄새를 맡고 할머니가 새벽에 고생하시는 거 아니까 또 잘 안 먹어졌거든요. 근데 이게 좀 세월이 지나니까 그때 먹었던 콩잎 계속 그리운 거예요. 진짜.
아, 그럼 할머님께서 키워주셨구나.
네네. 네. 이런 거 콩잎 보면 진짜 이거 100장에 그때 대당 100장 이게 밤새도록 하고 묶어서 콩 이게 된장을 발라서 파는 데까지 시간이 엄청 어마어마하게 걸리거든요. 근데 그 100장 묶음이 하나 500원밖에 안 해요.
아.
그러니까 그게 하루 종일 팔으셔도 진짜 많이 팔아도 10만 원도 못 팔거든요. 그렇게 힘들게 이렇게 돈을 버셔가지고 그때 당시 저희 친구들 용돈이 하루에 한 200원, 300원이었거든요. 근데 저희 할머니는 저한테 항상 1,000원씩 주워주셨어요. 부모 없다고 기죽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하라 했던 게 막 생각하면 막 그 느낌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짜 할머님이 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 이런 보물을 직접 만드신 분이잖아요, 할머님이.
그러시네요.
그러네.
할머니 지금 돌아가셨네.
할머니는 이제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어요. 그때 그래서 좀 방황을 했었어요.
아, 진짜 힘드셨겠다.
특히 은퇴식 할 때 좀 많이 생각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은퇴사에도 넣었어요. 근데 할머니 이야기하고 하는 딱 보는데 계속 눈물이 계속 나는 거예요. 그냥 할머니가 고생한 거 생각하면 그냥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게 할머니 때문이니까 뭐 그런 생각하면 계속 슬픈데 좀 마음이 많이 아프죠. 근데 좀 더 성공하고 좀 더 좋은 음식, 좋은 옷 입고 좀 돌아가셨으면 그 마음이 더 편했을 텐데 받기만 받고 그냥 돌아가셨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좀 생각할 때마다 좀 짠합니다.
제일 후회되는 게 혹시 있어요? 할머님한테 이거는.
제일 좀 후회되는 건 그거예요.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할머니 원래 햄버거 같은 거 잘 안 드셨는데 저 불고기 버거 좀 먹고 싶다 했었어요. 갑자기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
근데 좀 의외네요. 할머님께서 햄버거를 먹고 싶으셨다는 것도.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것도 생각해 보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꼭 한번 드셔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돈이 그렇게 없었잖아요. 근데 좀 더 할머니에게 불고기 버거를 사드렸으면 더 좋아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한 번씩 해요. 그게 좀 후회가 들 때가 좀 있어요.
아, 이게 참 사실 큰일이 아니더라고요. 막 기억에 남는 거는.
맞아.
아, 나는 저도 할머니 손에 자라가지고 이렇게 그런 얘기만 나오면은
그러니까 이 눈가 촉촉한 게 아까 그 제 때문인가요?
아까
예, 제 때문에.
아니면 <laughs> 그때부터
제보다 더 많이 제 때문에.
예.
촉촉했거든 눈이.
그러니까 아까보다 좀 더 좀
<laughs>
제가 예.
촉촉해지신 것 같은데. 아, 네, 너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네.
좋죠.
일단 식사 맛이 하시고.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